<laughs> 이쪽으로 하면 이렇게 돌아봐. 어.
자전거도 핑크, 헬멧도 핑크, 신발도 핑크.
<laughs>
핑크 공주님이네, 핑크 공주님. 걔는 셋이서 알아서 놀 정도가 안
타, 가, 돼, 수, 도, 이, 어, 있어요.
있었어요. 응.
아, 누가 한 거지? 엄청면
엄청난 영화
야, 하, 배, 영화,
배우나
여, 배우나, 사, 자, 이, 도, 돼, 수, 도, 이, 써, 고, 요.
음,
하지만 우리 엄마 가, 도와, 도, 되었죠.
되었죠.
우리, 우리 엄마는 무유가 가, 도와,
되,
되, 고이나, 되거나.
되거나
연상이야?
뭐가 연상? 괜찮아, 나라야, 그거. 그렇지. 어, 어차피 닦으면 돼. 괜찮아. 신나게 놀아. 막 밟아도 돼, 이렇게. 막 밟아도 돼, 나라야, 우리야.
우와, 섰어. 어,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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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토끼. 토끼. 만져봐, 우리. 아까 토끼 만지고 싶다 그랬지? 해봐. 나라 손을 넣어야 돼, 안에다가. 그래야지.
가지요.
음, 간지러워. 이거 아픈 거 아니야.
근데 나야 예전에도 무섭다고 그랬잖아.
맞아. 예전에는 무서웠는데 지금은 커가지고 잘하네.
근데 우리 나는 예전에도 안 무서워했잖아.
응.
지금 먹고 있는 거 뭐 하는 거야?
<laughs> 우리하고 나라 여기 있는 거 얘네들이 지저분한 거 다 먹어주는 거야. 음.
얘네들 먹어?
어, 우리나라,
얘네들 지저분한 거 좋아해?
우리나라, 어, 우리나라 여기 손에 있는 거 지저분한 거 다 떼주는 거야, 지금.
세균?
그럼 우리나라 손에 있는 거 세균들 다 떼 먹는 거야.
아니야. 아빠, 얘기해봐.
음, 음, 엄청 많이 몰렸다. 나라도 손 좀 더 집어넣어봐, 나라야.
<laughs>
어, 그래야지 물고기가 몰려.
아빠 여기 손 더 많이 보여.
음.
나.
나라도 더 집, 집어넣으면은 애들이 많이 와. 어, 집어넣으면은 애들이 많이 와.
아빠 얘기해봐. 얘기가 다 나타.
어, 어.
왜 나타나 안 오지? 아니 더 이, 이거.
어, 깊게 넣으면, 더 깊이 넣으면은 많이 와, 물고기가.
아 진짜 유.
우리야, 나라하고 바꿔줘봐. 잠깐 나 봐봐. 우리 나라가 해봐봐.
나 깜짝 놀랐어. 그래 나도 그래도 나.
다 해가지고.
손을 더 넣어봐, 나라야.
키 간지러. 아빠 개. 엄마 이거 봐.
지하 이 층입니다. 문이